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알키마티.
나 어깨 휴지를 왜 넣어? 너 어깨 휴지 아닌데. 근데 맨살인데? 나 근데 어깨 그렇게 안 좁은데? 그지 혜성아?
오랫동안 방랑했지.
어?
나 어깨 그렇게 안 좁잖아.
어. 아니 원래 캡이 좀 좁아 보여.
아 그런가?
희생당한 일이
어깨 얘기는 수찬이한테 해야지. <laughs> 나 서로 안 내려간다는 마인드로 갈게. <coughs> 내려갈게.
실수의 생각하는 법.
나 먼저 내려가. 아이고 씨발 뭐 안 되겠는데? 개새끼야? 니 때문에 개망했잖아. 아이씨, 말을 좀 해라. 올라오라 내려오라 올라 오지 마라 이거 망한다 이런거. 아니 마이크 껐냐?
땅만원님 30개 thank you very much.
아니 말을 안 하냐고. 다 개발하고 있었는데.
주인
어?
응? 네가 판단을 해. 위치 보고.
야!
판단을 하라고 미친놈아.
족같은 새끼야! 이 새끼야, 이 새끼야. 아니 말을 안 하냐고 이 개새끼야.
내가 아니 네가 미드하고 정글 위치 보고 판단을 하라고.
아니 네가 해줘야지. 나는 싸우고 있잖아.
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 침착해 침착해 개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 집 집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나는 top 라인전 하고 있고 너는 그 상황을 직면하고 있으니까 이거 얘기를 해줘야지. 내려가지 마라 이거 계속 얘기하는데 왜 해야 되는데?
할까? 할까?
노플이긴 해.
어떻게 나
스킬 너무 많이 썼어. 돼?
몰라? 돼?
해해해 하자 하자 하자. 까비?
집 가면 안 돼. 이거 라인 같이 밀자 그러면.
오케이. 아래거든 미친?
이거 경험치 같이 먹으니까 CS 좀 줘라. 나 이거 레벨은 딸려도 템으로 어떻게 비벼. 어? 뭐가 이거 여기 들어왔네. 아, 다 처맞고 있어. 나 집에 안 가도 되겠는데 얘. 아, 갔다 오자.
원래 응수 좀 아끼고 쏘는데 투수 과감히 쓰네. 아끼다 써갖고 다 원래 다 처먹고 쓰는데 웬만.
방풀이야 쟤 뭐. 핑와 안 사도 돼요. 저는 정글 위치 다 보여요.
실수에서 배우는 거지.
지금 bottom 쪽 정글 먹고 위쪽으로 올라왔을 거야. 뻔해. 지금 mid top 사이에 있어. 지금 칼날부리 먹고 있다는 게 딱. 저라뎃 반대 똥선이라 생각하면 돼 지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
사랑은 주인을 벗어나는 거지.
루시안들로 개발이는데?
아니 뭐 KT bottom 듀오 아니야? 우리?
폭력을 끝내는 건 폭력뿐이야.
어떻게 잡아?
이게 딜 교환이지.
저 정원.
야, top으로 무빙 칠 수 있어? 없어. 있어 없어? 이 제발 피봐.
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.
이거 리신 오면 역행 되는데? 너 못 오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왜. 아, 리신 top moving.
어떤 상황이 기다릴지
지금 여기서 간다. 빠져나와라.
알았어, 나가긴 했는데.
적을 처치. 적을 처치했습니다.
Top moving. Moving.
아, 나 잡았어 피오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홍리씨 490개요.
아, bottom 왜 이렇게 말리냐?
알겠습니다.
리신 top.
나아가야 하지. 내 손은 피로 묻어있지.
<coughs> 피오라 응수 없었어. <coughs> 내가 응수 쿨이라 저기 들어간 거야. 프로 못 뛰고 엔간하면 잘 안 말리는데 이게 말렸냐?
오랫동안 방랑했지.
정글 차인가?
너무 많이 서둘렀어.
아, 리신 아니면 잡았네.
나 스스로
아, 리신 아니면 솔킬인데 개새끼야.
왜 나한테 그래? 리신 간 건데 미친놈. 어?
리신 또 미드 갔는데?
야, 리신 느낌 존나 없다.
너는 있어?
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.
리신 노공이잖아. 잡았지? 나이스.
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.
제압되었습니다.
피오라 집에 갔다고?
예?
모두 다 진실이야.
적 더블 킬.
에이. 아, 제압킬은 아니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봐봐, 이게, 그러니까 이게 얘네들은 라인전 아무리 개발라도, 그러니까 처음에 좀 죽어도 라인전은 이겨. 프로 애들. 합이 좋아서. 인정? 생?
응.
개 털리고 있네. 와! 저 탱탱이!
뭔 소리야. 나 솔클 두 번 땄어.
제대로다, 이.
나아가야 하지.
아.
피오라 노플?
꼭 필요한 한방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리 존나 못한다. 질 수가 없다.
리신? 리신 느낌 없으면 게임 무조건 이겨.
존나 못. 사람 안 돼.
프로보트는 그러니까 라인 좀 말려도 알아서 잘하는 그 느낌이 좀 있지. 약간 그냥 자기 일 자기 스스로 한다는 느낌.
근데 상대도 프로면은
그게 문제긴 한데 스스로 잘 못하는 것 같은데.
오랫동안 방랑했지.
닥치세요.
수찬아 왜 부들부들거리냐?
그만하세요.
어? 아유 귀여워.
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
나는 벌써 3월 10일 수찬이 점수가 보인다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 미드. 뭐야 곰빵이 보여준다고.
내 손은 물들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에? 깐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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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깐적.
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.
수찬 느낌 좋았다 곰빵아.
난 영혼까지 원하는
Top 2대1 더블 kill.
아앙 기마띠 문희칭님 10개 나이사. 탱탱이 장기침 웰케아누 담배 줄여야.
<coughs> 나 담배 줄이려고. 오늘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많이 폈다.
아앙 기마띠 예쁜 루시님 200개 나이사.
아, 예쁜 루시 형님 200개 감사합니다. 텔 없나 얘? 뭐라도 이 새끼 개새끼가 뭐하냐 이 새끼 도대체.
아앙 기마띠 노루님 100개 나이사.
아, 노루야 또 100개 나이스.
이건 안 줄 수가 없다.
아, 이거 안 줄 수가 없다고. 아, 방금 약간 플래시로 가서 응수 빼면서 약간 잡는 느낌 있었지 얘들아.
대의를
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들어와.
어떻게 나아가야 할지
아, 이거 안 빼지. 남자는 무조건 싸운다니까. 뺄 줄 몰라.
너무 많은
집에 갈 줄 몰라. 안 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 정도 피지컬 그냥 저라뎃 버스 타라. 그냥 형 태워줄 테니까. 자꾸 이상한 카정 가서 죽지 좀 말고 그냥 버스나 타라고. 버스도 못 타노 이 새끼는.
싸울 길을
전수찬 이 새끼 감탄하고 있겠네. 오씨, 이거 뭐야? 야, 나였으면 집에 갔다.
날뛰고 있습니다.
야, 씨발 개새끼야. 콩빵이 피지컬 존나 좋노 근데. 전성기 때 내보는 거 같네.
희생이 필요한
아군이 당했습니다.
씨발 죽어서 만나면
적을
어?
얘네 눈 마주치면 싸워 씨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아가기는 스스로 선택하는
그냥 눈 마주치면 개새끼하고 죽다니만.
<coughs> 어디?
아니 bottom은 눈 마주치면 싸워 이 새끼. 아 나 미치겠다 진짜.
내 손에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궁극기 걸고 도망가노? 응, 거기 못 터트려. 응, 뭐 터트려도 줘. 뭐 터트려도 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 이거?
터트리면 내가 줘, 씨발. 우! 우!
내 세상을 비추는 법.
우! 우! 이렇게 매너.
아, 콤파니 개새.
야, 역시 우리 팀 또 밸런스 맞춰주는구만. 사람이 또 너무 완벽하면 안 된다는 걸 또 보여줬다 얘들아. 아 씨발 저라뎃 개 씹새끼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 잡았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이렇게 해주네. 일로와 이 개새끼.
난 영혼까지
도망가봐. 또 도망가봐라. 어디가 도망가나 모르자. 나 씨발 죽을 때까지 딱 쫓아간다. 난 모른다. 야, 이 개새끼야. 너 죽을 때까지 쫓아간다. 일로 와라 개새끼. 출로 도망가겠지? 아 씨새끼. <laughs> 너무 멀어졌다.
먹었?
죽을 때까지 쫓아갈라 했는데 죽으라는 건데 이거.
어떻게 나아가야 하지?
형님 이거 안다야. 보이루.
자기 불쌍하다.
되돌아보지 마.
나 줄래?
응, 와서 먹어라.
적을
<laughs>
오랫동안
아, 콩빵이 또 시작했다 개새끼야.
야, 나 승점 2승 2패다, 탱탱아.
어쩌라고.
아, 진짜 제대로 가야 된다.
너 못 터트려. 아까는 내가 해준 거고.
모두
야, 이 씨발.
처벌을 당했습니다.
죽여라. 공수 빼놨다. 아, 그냥 벽에 붙어있을걸 개새끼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빡쳤어, 탱탱아.
아, 씨발. 근데 피오라 좀 잘하네. 못하진 않는다. 그러니까 내가 벽에 딱 붙어서 이렇게 딱 붙어서 이게 약점 노출을 안 해야 되는데, 이 새끼 왜 이렇게 족밥이지?
아, 못했어. 약점
하면서 약점 노출시켰어. 내가 공개해버렸어 그냥. 인터넷에 올린 급이야. 아씨, 바보지 됐네. 탱탱아 이 판 너무 느낌 있었는데 바보지 왜 이렇게 계속하냐. 근데 궁극기 없을 때 계속 싸우다가 죽네 두 번이나.
아, 근데 야, bottom 솔직히 이렇게 해야 재밌어. 이렇게, 그치? 다 싸워야지.
과거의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리신 초기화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미드에서 싸움 나고 카직스가 top에 있으니까 안전한 줄 알고 있는 칼리스타 형님을 죽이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coughs> 탱이루 탱이루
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탱이루. 와, 존나 잘해 루비. 아, 쉴드 쿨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게 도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꿀성 크게 도는 거 성. 아, 이 새끼 어디다 날겨.
또 죽었네. 야, 쿰빵이 또 시작했다. 야! 뭐해, 쿰빵아. 왜 무슨 피오라한테 1티를 걸어. 이러면 친구. <coughs> 아, 또 게임 희한해 저거 한다. 야, 피오라가 나를 두 번 연속 먹어가지고.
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.
아, 이 개 씹새끼들아, 둘이. 그만 던져라.
나는 방금 더블 킬 했잖아. 3kill 땄잖아, bottom에서 방금. 혼자.
맞나? 미안하다. 몰랐다, 내가.
기사한테 뭐라 하노? 언어 폭행도 폭행이다. 죽어라! 나 옷이 없노? 뭐고 이거? 뭐가 이거?
뭘.
앙, 기모티.
아, 한 입 안 주나, 개새끼야.
자, 온나 한입 두 개! 롯데 뻔했다.
아,
뭐고 이거?
파괴했습니다.
실수해서
나 지금
아, 뭐하노니? 아, 왜 리시를 왜, 개새끼야.
개새끼야 일부러 천 남기고 조이가 딱 칠 때 내가 칠라고 했는데 안 되노 이거.
폭력은
뭐고 이 새끼. 간다.
아, 나이스.
예.
안녕하세요.
우. 네네.
와, 팀은 지렸다, 이번 판. 와.
야, 아까 똥 싼 거 해줬다.
오케이.
오케이. <coughs> top 2대1 이기는.
야, 생각 이제 제대로 가자. 지금 우리 찾았어.
그래,
너 느낌 찾았어.
다 찾았어. top 2대1 느낌 봤지? 더블 킬 따는 거 봤어? 딜량 1등 깔끔하잖아.